자, 저희 라임이가 오늘 이제 밥을 주려고 뚜껑을 열어갖고 슈퍼 밀웜을 막 흔들었더니 이 자식이 덤비기 시작하더라고요. 막 오늘 좀 민감한지 굉장히 싸나워요. 이런 모습 처음인데 막 개처럼 이 개구리가 짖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어, 저 얘가 왜 이러는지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은, 어, 댓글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이런다니까 얘가 지금. 이 대체 왜 그러는 거지 이게? 야, 야, 말만 해도 그래 자식아. 너무한 거 아니냐 그건? 뭐? 응? 응. 뭐? 응? 응. 뭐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뭐가 불만사항이 있으면 저기 대화로 풀자. 응? 응? 알았어? 네, 네 해봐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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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강아지처럼 짖네. 왜 그러냐? 덤벼봐, 아까처럼. 덤벼봐. 응? 오, 이거 봐. 야, 나 놀랬어 지금. 이씨, 완전 강아지죠? 뭐 경비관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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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해봐. 자식아, 임마. 응? 은혜를 모르고 이렇게 열심히 길러주는데. 야! 야, 형이 그렇게 싫은 거야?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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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사나워요? 팩맨 원래 이렇게 사나운가? 얘 이런 모습 처음이네? 야! 밥도 안 먹고? 뭐가 마음에 안 드나 봐. 뭐가 마음에 안 드니? 응? 이 물릴 것 같아갖고 손을 못 넣겠어요, 오늘은. 응? 그거 뭐 나중에 먹든지 말든지. 응? 형도 화났다.